됐습니다.
네. 시작. 하나님은 한 분, 하나는 숫자 1, 남편 아내 부부, 둘은 숫자 2, 세 아들 세 맘 야베, 셋은 숫자 3, 봄, 여름, 가을, 겨울, 넷은 숫자 4, 다섯 가지 감각, 다섯은 숫자 5, 곤충다리 여섯 개, 여섯은 숫자 0, 일월 화수 목 금 토, 일곱은 숫자 7, 코스모스 꽃잎, 여덟은 숫자 8, 성령님의 열매, 아홉은 숫자 9, 사랑하라 주신 십계명, 열은 숫자 10. 하나님은 수학자, 우주를 짜셨죠. 모든 것을 놀랍도록 질서 있게 만드셨죠. 우리는 수학으로 세상을 보지요. 만물을 붙드시는 주님을 알지요. 차렷 경례.